어머.
아유, 뭐야요, 오자마자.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돈 같은 것보다 역시 사랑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죄송해요. 지금 시카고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모두 모였나요? 준비됐어요? 좋아, 갑시다.
진짜 미치겠어. 응.
재밌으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출신 미시시피.
<laughs>
<laughs> 미시시피.
어디 출신 미시시피. 부모님은 완전 부자. 그래 그래 그랬어로 그랬어로 그 총을 뺏으려 그 총 그 총 그 총 그 총 그랬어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
꼭 눈은 이렇게 떠야 돼?
뭘
눈은 이렇게 떠야 돼 꼭?
여기 집중하다 보니까.
다시 해봐.
그래 그래 그랬어로 그랬어로 그 총을 뺏으려 그 총 그 총 그 총 그 총 그랬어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
눈, <laughs> 눈이 점점 커지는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 진짜 시카고 뮤지컬 보고 와서 지금 약간 흥에 젖어있는 인프피거든요 지금.
음. 어.
이마에 저거 면봉이군요. 맞아요.
아이, 면봉이라뇨.
<laughs> 마이크래요.
마이크입니다.
<laughs>
예. 이게 있어야 여러분들한테 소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아니 미쳤나봐 지금. 노래를 처음에 관종님이 저한테 이제 불러줬던 게 무슨 노래였죠? 그거 말고.
All I Care About.
어, 그 노래 불러줘봐요.
그러니까 그 노래가 어, 명품 양복 따윈 관심 없어. 캐시미어 코트 다이아몬드 의미 없어. 내겐 오직 사랑뿐.
그러니까 이런 노래가 있어. 사랑뿐이라는 노래를 계속 부르길래 나는 그 빌리 플린이라는 변호사가 엄청난 사랑이면 뭐든지 다 되는 사람인가 보다라고 착각하고.
보통 이렇게 돈에 관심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사람들이 진짜로 돈에 미쳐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잖아요. 딱 그거를 보여주는 노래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기서 가사 중간에 이런 게 나와요. 비싼 자동차 관심 없어. 아, 차가가 세가다. 난 아니야. 내겐 오직 그댈 괴롭히는 놈 다 잡아놓고 손목을 비틀어 혼을 내는 것. 내겐 오직 사랑뿐. 이런 노래가 있어요.
네, 그런 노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게 오버하면서 나는 돈에 관심 없고 사랑에만 관심 많은 약간 그런 사람인 척 하는 거지.
<laughs> 근데 그 난 그 역이 되게 진짜 사랑을 찾는 변호사에 대한 그런 거여서, 아, 그럼 주인공 여자랑 이 변호사랑 둘이 이어지는 그런 스토리인가 보다라고 나는 짐작을 하고 간 거야.
혼자서 행복회로를 겁나 돌린 거지.
<laughs> 그렇게 행복 회로를 굴리고 갔는데 오천 달러를 주세요 이러는 거야.
<laughs> All That Jazz라는 노래가 있어. 아, 기억나지?
응.
All That Jazz. 이거 알지? 이거 뭔지 알지?
있어. 이거 어깨를 돌린단 말이야. 어, that, that 이러면서 이렇게 이게 막 흐물흐물 한단 말이야. 와, 이제 그게 미쳤어 진짜.
다음에 또 뮤지컬 볼 기회 생기면 또 보려고요. 관종님은 이미 다음 뮤지컬 볼 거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나 보고 싶은 뮤지컬 되게 많아. 모차르트도 보고 싶고 영웅도 보고 싶고.
영웅이 뭐야?
영웅은 이제 안중근 안중근 장군님 그 얘기.
아, 아,
누가 죄인인가를 몰라?
아. 어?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표정이 너무 아 또 시작이다 인 거 아닌가요?
<laughs> 맞긴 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꽃이잖아. 뭐해? 그걸 하루 종일 불러요. 하루 종일.
그러니까 일부러 브이아이피석으로 샀거든?
어, 재력 과시?
아니 재력과시가 아니라 처음 보는 뮤지컬이다 보니까 괜히 자리 때문에 불편하고 싶지 않은 거야.
<laughs>
브이아이피석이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
맞지?
일반석이 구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브이아이피석은 십육만 원이야.
와,
거의 두 배 가격이에요.
맞아, 맞아.
그리고 생일이기도 하고 하니까요. 일부러 비싼 데로 했지.
야, 역시 관종님이 생일을 위해서 저에게 <laughs>
근데 더 재밌는 게 뭐냐면은 어제 얘가 가차에 쓴 돈이 내가 오늘 뮤지컬에 다 쓴 돈보다 더 많아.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사실상 여러분들 가차 비용으로 생각하면은 뮤지컬 그렇게까지도 비싼 것도 아니야.
<laughs> 일 트럭 안 지르면 뮤지컬 볼 수 있어요.
피자 알볼로 때 그때도 몇 분의 몇, 뭐 사분의 일 트럭 이런 식으로 하잖아.
피자알볼로. <laughs> 사람들 갑자기 어? 겁나 싸 보이는데?
어, 그러니까 그치, 경제 개념 박살났지.
이러고. 음, 경제관념이 박살난 거야 그냥. 그 시카고가 여러분 여자분들이 수영복만 입고 나와요.
뭘 수영복이야.
복만 입고 나와.
란제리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어, 란제리 막 비키니 수영복 막 이러고 나와 이러고.
응. 아니 그 <laughs> 그러고 나 아니 아, 아니 방
진짜 그랬잖아. 거기 시스루에 이러고 나온다니까 진짜.
아니 그 그 몸짓은 굳이 필요 없었던 것 같긴 해.
<laughs>
그래서 가장 섹시한 뮤지컬이다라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뮤지컬이긴 해요. 막 전체적으로 란제리, 시스루 이런 거 입고 나와.
어, 근데 특이한 것도 생각났어. 한 사십 대 후반 정도 돼 보이는 여자 두 분이 그 시카고 의상을 입고 온 거야.
그러니까 시카고 거기 배우분들이 입고 있는 그 약간 란제리 같은 의상 있잖아. <laughs> 그런 걸 입고 오신 거야. 나 처음에 배우분들이 왜 일로 오시지 <laughs> 생각했는데 좌석 가서 앉으시더라고.
찐팬인가 봐.
음.
시카고 찐팬이신지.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었는데 이거를 우리 쪽으로 생각을 해보잖아? 그러면은 어 원신 콘서트에 코스프레하고 오신 분들이랑 똑같은 거 아닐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gasps> 맞지 맞지.
어 그러면은 이해할 만하네.
그치, 이해할 만해.
어 어, 이해할 만해, 이해할 만해, 아주 완벽히 이해할 만해.
<laughs> 그 뭐 근데 관종님 노래는 원래 뮤지컬을 워낙 좋아해서 가끔 집에서도 불러가지고 예를 들어 요들송 같은 것도 <laughs> 요들송 뭐 이런 거.
음. 요들송은 근데 뮤지컬이랑 관계없어.
아, 내 방송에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요들송 불러주죠.
너무 오랜만인데? <clears throat> 나 최근에는 좀 안 불렀어.
밑밥 간다.
<clears throat>
왜 뒤에 안 해줘?
열라레
여러분, 이런 거는 노력해서 되는 겁니다. <laughs>
맞아. 그러니까 진짜 나 노래 중독적인 거 나오면은 다 이런 식으로 따라 부를걸요? 레베카 안 하신 게 다행인 거라고? 레베카는 못 따라하잖아, 여자 노래라서.
레베카 뭔데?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몰라.
레베카!
레베카는 알아.
그 순정 마초잖아 그거.
<laughs> 나 그대를 정복하는 사랑의 한 순정 마초.
정복하는 사랑에 내내 순정 맞춰
이거는 알아. <laughs> 레베카는 몰라.
말을 잊지 못하 죽은 심장 상처난 백합.
죽은 심장 상처난 베카.
안면을 구기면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거냐고? 호요버스도 원신 갖다 뮤지컬을 만드는 거야. 어때? 나쁘지 않지 않아? 아니 페나코니 같은 거는 뮤지컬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스타레일은 어.
아, 페나코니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방종하겠습니다. 이제 얘기 다 마-, 들을 거 들으셨죠?
방종할 만해, 방종할 만해, 아주 완벽히 방종할 만해,
알림은 이미 전에 갔을 텐데. 그 하이텐션인 관종대왕의 분풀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희생됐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방종을 해.
갈게요. 안녕.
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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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